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오늘 또 과외 공부 시작해 봅시다. 자, 정의역 X에서 공역 Y로의 함수 중 했는데, 여기 정의역 공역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어차피 고등학교 와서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살짝 해보고 가자. 자, 봐라. 여기에 1, 2, 3, 4, 4개 숫자가 있었어. 자, 이걸 우리가 X, 자, 출발하는 거니까. 그 다음 요 놈이 함수 통속으로 들어간 거야. 여기에 두 배 하라. 자, 두 배 하라. 여기 이제 함수 통속으로 들어갔다. 두 배 하라. 그리고 튀어나왔어. 자, 나왔어. 그 값을 해보게 되면 요 y라 그러지? 자, 어떻게 됐어? 요 1은 2가 돼야지, 그지? 그러니까 1은 2로 간 거지. 이렇게 두 배 하라 그랬으니까. 2는 뭐로 가야 돼? 4로 가지? 3은 2, 3은 6, 6으로 가야 되고, 4는 2, 4, 8. 이게 튀어나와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함수로 써보면 fx equal 2x 이거죠. 두 배 하라. 여기 들어간 거를 두 배에서 나와라. 이게 지금 y거든. 요 나온 거 이게 y야. 이게 y. 요거는 들어간 거. 그랬을 때 이거를 이제 large x로 써갖고 이쪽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정의역이다 그런다. 정의역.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게 정의거든. Justify, 뭐 정의롭고 평화롭고 뭐 정의롭고 이런 거 있잖아. 그 정의가 아니고 이거는 definition. 어떻게 하기로 약속한 거 그거란 말이야. 그 정의다. 정의역. 그럼 여기는 이렇게 해서 나왔지, 그지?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공역이고 그 중에 특별히 이 숫자 나온 요걸 또 치역이라고 이런 말 쓰는데, 그지? 치역. 영어에서 range라 그래, range. 정의역은 도메인이라 그러고, 도메인. 근데 그냥 이 정도만 알아도, 아, 들어간 애들은 그냥 X라 하는구나, X. 나온 애들은 Y라 그러는구나. 그 Y 여기로 이제 치역 또는 공역. 이거 엄밀히 말하면 조금씩 틀리지만 그냥 같이 해버려. 지금까지는 그렇게까지 자세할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정의역은 여기 요거 갖고 했으니까 요거만 갖고 한 거지, 그지? 이게 뭐 모든 숫자, 모든 실수가 다 될 수도 있고, 뭐 자연수만 될 수도 있고, 뭐 1, 2, 3, 4만 될 수도 있고, 10 이하의 뭐 정수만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얼마인지 조건을 갖다 붙일 수 있죠. 이게 정의역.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간 게 어쨌든 이거 함수라 그러지. 여기를 통을 지나서 가는데 이 함수 속에 이게 중요한 거지. 여기 명령어. 그게 바로 수학기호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두 배 하라가 바로 요거지. 그지? 들어온 x를 2를 붙이면 두 배 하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한 함수라 그러니까 이제 정의역에서 공역으로 했을 때 요 말을 지금 까먹어도 괜찮아요. 그냥 다음 중 함수 중에 1차 함수가 뭐냐 이거 고르는 거야. 그럼 x 1 붙은 거 찾으면 돼. 이거는 안 돼. 2니까 2차 함수죠.
그러니까 얘는 답이 아니고. 얘도 제곱 붙었으니까 2차 함수죠? 2차 함수. 그러니까 얘도 답이 아니고. 자, 얘 보자. 얘는 일단 이거 2분의 1 곱하기 x야. 우리가 2분의 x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2분의 1 곱하기 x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지. 요거를 내린 거야. 위로 올리면 이렇게 갈 수 있죠. 위로 올리면 곱하기야. 이 x 밑으로 곱하면 안 돼. 이거 계산하라 그러면 어떤 애들은 이건 이렇게도 해주고 밑으로도 해주고 양쪽 다 해주는 애들이 있어. 이거 아니다. 3 곱하기 2분의 3 하라 그랬더니 이건 2분의 9잖아. 근데 위에도 9 해주고 밑으로 해도 6 해주고 이걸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고 그러는데 그거 아니야. 이 숫자는 분자에 있는 숫자일 때 위에 거만, 얘도 마찬가지 1분의 x니까 위에 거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쓸 수 있어. 요건 요렇게 쓰는 거다. 그 다음 이제 빼기 5분의 2잖아. 자, 그러면 요 앞에 요거는 계수고, 계수. X 보면 1만 있잖아. 1차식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x 요거만 봐 1이니까 1차식이지. 그지? 이렇게 모양을 안 고쳐도. 근데 계수가 2분의 1인 거 보여주려고 내가 모양 고쳐준 거야. 자, 그러니까 요 놈은 바로 1차식이 맞죠? 요 1차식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4번 보면 요거는 y equal 해가지고 x 2 더하기 9. 그러면 쌤 여기 1 붙었으니까 1차식 맞네요 그러는데, 아, 여기서 요거 하나 알고 지나가야 되겠다 또. 자, 요거 봐봐. X에 뭐, 이거 a부터 하자. A에 빼기 붙은 거 이건 뭐냐 그러면 이거는 1하고 a 제곱이야. 여기 제곱 붙은 거 있지. 그거로 같이 가는데 빼기 붙으면 밑으로 가줘야 돼. 그러니까 x에 빼기 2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야. 이거. 그러면 x에 빼기 1은 뭐냐면 이거는 x에 1은 안 쓰면 이거지. 이거 1은 안 썼어. 그럼 거꾸로 하면 요 놈은 이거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럼 얘를 다시 써보면 2하고 얘는 위로 올라오면 x에 빼기 1승이 돼. 그러니까 여기 1이 붙었다고 1차식이 아니고 이놈을 분자로 올려버리면 빼기 1이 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빼기 1차식이지. 빼기 1차식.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y equal로 반드시 고쳐줘야 돼. 그럼 넘기면 x 이렇게 4 되지, 그지? 4로 나누면. 이거 방금 한 것처럼 4하고 x 빼기 1 나오지? 이거 빼기 1차식이지. 빼기 1차식. 자, 그래서 뭐 빼기로 가는 차식은 우리가 polynomial이라고 다항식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빵차식부터 넣으니까 상수가 빵차식이든 3 같은 건 x 빵승이야. 그러니까 그것부터 넣고 빵차식, 1차식, 2차식, 3차식 이렇게 가는 거지. 빼기 1차식 이런 건 아니고 2분의 1차식 이것도 안 넣어줘. 지금 여기는 없지만 y equal 루트 x 있잖아. 요거는 x하고 이건 2분의 1이 돼. 여기 2가 조그맣게 생략되어 있는 거거든. 2분의 1. 요거는 2분의 1차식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1차식도 아니다. 자, 그래서 5번도 틀렸고 답은 3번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한번 보자.
자, 1차 함수 fx에서 이런 말 다 필요 없어. 이거 딱 보면 우리가 1차 함수인지 그냥 알잖아. 그지? 값을 구하라. 자, 이게 일단 이게 무슨 말인가 보자. 이거는 fx란 건 여기 들어온 x를 몇 배 해주라고? 2배 해줘. 그리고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고 2배 안 돼서 5를 빼라 그 얘기 아니야. 그거를 우리가 fx라고 한다. 이게 이제 따지면 y 값인데 이거를 y 값으로 하자. 들어온 거를 어떻게 하라고? 2배에서 빼기 5를 붙여서 내보내라는 얘기야. 그럼 이건 무슨 뜻이야? 자, 들어온 거를 곱하기 몇 배 하라고? 2배하고 2배하고 얼마를? 5를 빼라. 빼기 빼기 5. 빼기 7이죠, 답이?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런 거 할 때마다 2배하고 빼기 5다 일일이 생각하면 머리 아프잖아. 그러니까 x 자리에다가 그냥 넣기만 하면 돼. 어? 요거 그대로 한번 써볼게. 봐봐. Fx equal 2x 빼기 5잖아. 그럼 f하고 여기 빼기 1 하면, 자, 얘가 둘이 똑같잖아. x하고 빼기 1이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도 요거를 똑같이 해주면 돼. 이렇게 x를 빼기 1로. X를 빼기 1로 바꿨지. 그러니까 여기는 x를 빼기 1로 바꾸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한다면 그냥 계산해주면 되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빼기 7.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이게 7일 때 x값이 뭐냐 물어봤네. 자, 그럼 요쪽에다 한번 해볼게. 자, 지금 fx를 2x 빼기 5라고 했는데, 아, 요 놈이 7이라는 거야. 그 7을 집어넣어, 여기다가. 그럼 x가 얼마냐 물어본 거죠. 그럼 1차 방정식이니까 이건 풀 수 있죠. 자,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자리를 바꾼다. 얘 1로 오고 얘 1로 갔어. 항상 이 x가 왼쪽에 와 있어야지 실수를 안 한다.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자, 그러면 2x는 이게 넘어가면 7 더하기 5 되지? 그럼 2x는 요거는 12가 되고, 그럼 x는 12를 2로 나누니까 x는 6이 나오죠? 오케이, 바리. 그러면 우리 체크 한번 해보자. 자, f에 6 집어넣어보자. 그럼 6 집어넣으면 2배 해야지 6을 거기다 5를 빼라 그랬죠? 12에서 5 빼니까 7. 오케이, 7 맞게 나오죠? 그래서 이건 따라서 x는 얼마? 6. 요게 답이 되겠죠. 여기서는 요게 답이고요. 아까 앞에서는 요게 답이고. 자, 이제 3번 한번 보자. 자, 3번 보니까 x를 y에 대응시킬 때 다음 중 1차 함수가 아닌 것 골라라, 아닌 것, 아닌 것, 아닌 것 골라라 그랬어요. 1번 보니까 한 변의 길이가 xcm 마름모 둘레 길이를 y. 이런 건 무조건 그림 그려줘, 이렇게. 자, 마름모는 이거지. 자, 마름모. 마름모는 특징이 이 길이가 다 똑같은 게 마름모야. 이게 마름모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바로 요거, 니네가 알고 있는 요거 직사각형 있잖아. 요것도 길이가 다, 아, 정사각형 길이 다 똑같지? 정사각형도 마름모야. 근데 직사각형은 마름모 아니다. 이 길이하고 길이가 다르잖아. 그지? 이건 마름모 아니야.
그래서 마름모는 요 꼭 90도 아니더라도 길이만 다 같은 마름모야. 그럼 요 길이를 x, 요 길이 x, 요 길이 x, 요 길이 x지. 그럼 둘레 길이를 y라 그랬으니까 자, y는 어떻게 돼? 둘레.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게 둘레 아니야 이거지 둘레. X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네. 4x. 요거야. 1차식 맞지? 여기 1이 있으니까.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1차식이니까 답은 아니야. 1차식 맞아. 그래서 답은 아니야. 아닌 거 고르라니까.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x인 원의 넓이. 자, 이거 여기다 한번 해볼게. 어디 여기다 할까? 여기다 이렇게. 자, 반지름이 x야. 자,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해야 돼? 원의 넓이 y 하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죠. 그러니까 파이 x 제곱 r 요거니까. 이거 2차식이네? 2차식. 이거 답 맞네. 일단 2차식이면 안 되니까. 아닌 거 고르니까. 그 다음 3번 보자. 3,000원으로 2,000원짜리 물건 X를 샀을 때 남은 돈. 자, 내가 지금 3,000원 갖고 있었다. 근데 내가 지금 산 게 200원짜리를 X개 샀어. 그러면 200 곱하기 X 이게 산 돈이지? 그렇잖아. 200원짜리 내가 두 개 샀으면 200 곱하기 2 해야 될 거 아니야. 세 개 샀으면 200 곱하기 3. 그지? 내가 200원짜리 다섯 개 샀으면은 1,000원을 줘야지 그 파는 분한테 그지? 200 곱하기 5에서 내가 주는 거 아니야. 다섯 개 샀으니까. 그러면 거스름 돈은 뭐냐면 남은 돈. 내가 원래 가지고 있은 돈에서 이 산 돈. 그지? 이거 빼면 요게 바로 남은 돈 Y지? 그지? 다시 깨끗하게 쓰면 Y는 3,000원에서 산 돈 이거 빼면 되죠. 자, 어쨌든 요거는 여기가 1이 있는 1차식 맞죠? 오케이. 이것도 1차식이야. 답은 아니다. 답은 아니야. 그 다음에 시속 60km로 X시간 동안 달린 거리. 자, 여기 한번 보자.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 이거 외우고 있죠? 요건 못 외우고 있으면 이제 못 푸는 거고. 이건 외워줘야지. 이 정도 외워야지. 아직도 못 외우네. 꼭 외워라. 속도는 뭐라고? 거리 나누기 시간. 시간은 뭐라고? 거리 나누기 속도. 자, 이건 꼭 기억해줘야 돼. 자, 우리 거리를 y라 그랬어. Y는 속도가 지금 시속 60이라 그랬지. 시간을 x. 그럼 곱하기 x. 둘이 곱하면 되죠? 1차식 맞네, 이제? 그래서 얘도 답은 아니고. 답은 2번 되겠어요. 그래서 2번은 2차식이고 나머지는 다 1차식, 1차식, 1차식인데 2번만 2차식이야, 지금. 자, 이제 4번 한번 보자.
1차 함수 y equal 3x. 앞으로 이제 이런 말 안 써도 돼. y equal 3x면 아, 이게 1차 함수구나. 보면 알잖아. 1이 붙었으니까. 아무것도 안 써도 된다, 이제. 이게 자꾸 1차 함수를 지금 처음 배우니까 자꾸 1차 함수, 1차 함수, 1차 함수 그러는데 이제 나중에는 그거 필요 없어. 그냥 y equal 3x 이렇게 하면 돼. 또는 이제 또 학년이 더 올라가면 고등학교 하면 fx equal 3x 이런 식으로 써. y equal 이렇게도 쓰지만 이렇게도 많이 쓴다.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서로 같은 말인 걸 알아야 돼. 같은 말이야. 자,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하면 1,5를 지난다. 이때 k값 물어봤죠? 자, 그럼 요거는 여기 종이에다가 한번 살짝 그려갖고 한번 해볼게. 자, 일단 y equal 3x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볼게. 3x. 자, 이거는 테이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x. 자, x가 빵일 때 얼마야? 빵 집어넣으면 빵이지, y도, 그지? 자, 1일 때 1 집어넣으면 3 나오지. 두 개만 해, 두 개만. 빼기 1, 뭐, 넣으면 세 개인데, 두 개만 해, 두 개. 자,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직선은 두 개만 있어도 그냥 그래프 바로 나오니까. 자, x가 0일 때 y 0이니까 빵빵. 여기 찍어야지, 빵빵. 이거 빵빵이죠? 빵, 컴마, 빵. 이건 뭐야? 1,3이지. X가 1일 때 y가 3이니까. X가 1일 때 y가 1, 2, 3. 뚜링, 뚜링 한 이 정도 되죠? 1,3. 자, 그리고 둘을 어떻게? 직선을 그냥 연결하면 돼. 이렇게 쭉. 이게 바로 뭐야? 이게 y equal 3x거든. 자, 그런데 y축 방향으로, 즉 이쪽으로 가든지 이쪽으로 가든지 이동을 했어. 근데 1,5를 지나간대. 평행 이동했는데. 그러니까 1,5가 어디야? 1,5. 아이씨, 여기다, 여기 찍히네. 아, 이게 더럽다. 이게. 이 그래프 여기 살짝 그려갖고 다시 그려서 하자. 자, 그래프. 다시 그릴게. 1,1, 2, 3. 여기. 빵빵 지나가고. 이렇게 지금 지나간 거야. 자, 이게 y equal 3x지? 근데 어디 지나갔냐 그러면 평행이동 시켰더니 1, 3 여기 지나가던 놈이 슉, 4, 5. 여기를 지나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 직선 평행이동이니까 이건 그대로 가야 돼. 평행으로 이렇게. 평행이동이니까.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점 지나간다고 네 멋대로 막 이렇게 그리면 안 돼. 항상 얘랑 평행으로 똑같이 기울기가 같도록. 얘 기울기가 3이거든. 기울기 3은 그대로 가야 돼. 3x 그대로 가는데 여기 몇 칸 올라갔어? 그러니까 한 칸, 두 칸 올라갔네. 여기가 지금 1,3이잖아. 1,3. x가 1이고 y가 3. 여기는 뭐냐? 5지, 5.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1,5가 됐잖아. 그러면 x는 변화 없어. 요점은 그대로 똑같은데 이게 두 칸 올라갔지. 더하기 2 하면 되니까. 위로 두 칸 올라갔네. 위로 두 칸 올라오면 더하기 2 하면 된다. 앞에서 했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되겠네. 이 새끼도 두 칸 올라오면 여기를 지나가나? 0, 2를 지나. 이렇게 지나가겠네. 그죠? 그래서 위로 두 칸 올라갔네.
자, 그러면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다. k가 뭐냐면 k는 2가 되겠죠. 위로 두 칸 갔으니까. K는 2. 뭐 이건 간단한 문제네. 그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좀 그릴 줄 알아야 돼. 아까 몇 번 앞에서 했으니까 반드시 연습해서 그려. 1차식은 그래프도 어려운 것도 없어. 두 점만 찾아서 연결하면 땡이래도 그냥 땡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수학 애들 어려워하는 애들 되게 많은데 기본적인 걸 왜 안 외워서 그래. 기본적인 것만 딱 하고 그거 외워버려. 거기서부터 다 나오는 거니까. 자, 이번에 문제 보자. 또 5번 보자. 이 시기에. 1차 함수에 필요 없대도 이 시기. 이게 1차 함수지 뭐 여기 그지? 빼기 x 4에 x, y 절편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세요. 자, 아주 중요한 게 나왔다. 자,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뭘 집어넣으라고? Y에 0을 넣어야 된다. x값을 구하는데 x에 0을 넣으면 벌써 x값이 0으로 정해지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x절편 나오면 y에 0을 넣으란 말이야. 또 y절편 구하라 그러면 x에 0 넣고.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아, x0하고 y0을 넣으면 x절편이나 y절편 구하는 거 이건 알았어. 근데 x절편이 하면 x에 0을 넣어야 될지 y에 0을 넣어야 될지 헷갈린 애들 있잖아. 그럼 x절편이란 건 x값이 막 변하는 건데 x에 0 집어넣으면 어떻게 항상 0으로 정해지니까 말이 안 되지. 그지? 아, 그래서 y0을 넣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통밥도 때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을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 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야. 그지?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x절편 구해보자. 자, y에 뭘 대입하라고? 0을 대입하시오. 뭘 대입하면 이 식에서 y 0 넣는다. 0은 빼기 x 더하기 4. 이 식을 홀라당 넘어오면 2x는 4. 따라서 x는 뭐 나와? 2 나오지. 4 나누기 2 하니까. 그래서 y, 저기 x절편은 2 나왔어. x절편 2 나왔어. 2 나왔어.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두 번째 y절편 하자. 자, y절편 x에 뭘 넣으라고? 0을 대입해라. 그럼 y는 여기 0 대입하면 빼기하고 곱하기 0 더하기 4. y는 뭐 나오냐, 여러분? 식은 빵이니까 빵하고 곱하면 빵. 4만 나오네, 4. 그죠? y절편은 4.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린다. 자, 그래프 그릴 땐 한번 봐봐. 여기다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자, 이렇게. 자, x, y. 자, 먼저 x절편부터 할게. x가 2가 얼마나 하나, 둘, 여기가 x2지? 여기를 끊고 지나가는 거야, 직선이. Y는 어디야? 4지? 하나, 둘, 셋, 넷. 여기 4. 그러면 두 점 나왔잖아. 두 점만 찍으면 그걸 직선으로 연결하려도 그냥 이렇게. 직선은 두 점만 알면 되니까. 봐봐, 이 직선이 지나가면서 x2를 끊고 지나가지. x절편 2. 자, y축을 4에서 끊고 지나가지. y절편 4. 그 다음에 요거 바로 그래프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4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여기서 나온 김에 또 하나 본다. 요 빼기가 뭐라고? 요게 바로 기울기다.
기울기. 저 마이너스 기울기 나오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간다. 여기 플러스 4가 뭐다? 여기 바로 y절편이다. 여기 4, 그지? 그러면 이제 뭐 구하는 거지? 다 했네. 이 식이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하니까 이게 그냥 이게 답이네. 이게 답. 그지? 이 식이 답이야. 그 식이 답이다. 자, 그러면 지금 5번까지 했냐? 자, 6번 하면 6번. 두 개 남았다, 이제. 힘내갖고 바짝 해보자, 이거. 열심히 하는 거야. 쌍코피 터질 때까지. 예? 자, 1차 함수, 이게 필요 없어. 이거의 그래프에서 x절편이 A, y절편이 b일 때 a 더하기 b 값 구하라. 그럼 이거 x절편, y절편 구하면 되네. 자, x절편 구하기 하자, 여기서는. 자, x절편. y에 뭘 집어넣으라고? 0을 대입하자. 자, 요 식에 0 대입해봐. 0은 y 0 넣었어. 그러면 3분의 2 x 더하기 1. 이거 풀면 되지. 그러면 3분의 2x는 어떻게 돼? 이 식에 넘어갔다 하면 빼기 1 이렇게. 그럼 x는? 자, 3 넘어가면 빼기 3이 되지. 식에 곱하니까 빼기 3 나누기 요 2는 밑으로 들어가지? 이렇게, 그지? 밑에 있는 거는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는 건 밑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넘어가면은, 그지? 분수로. 요게 바로 x절편. 그러니까 그게 a라 그랬으니까 이게 a네, 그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 자, a 나왔어요. 자, 이제 y절편 구해보자. 자, y절편 어떻게 하라 그랬니? y절편. X에 0 대입하라 했지? X에 0 대입. 그러면 y equal 3분의 2x인데 요 x자리 0을 넣으란 말이야. 더하기 1. 그럼 이 식은 없어지지? 빵하고 곱하면 그냥 연기처럼 사라지잖아. 1. 그죠? 근데 y절편을 b라 그랬지? 따라서 b가 1. 자, 근데 문제가 뭐였어? A 더하기 b가. 좋아. 그럼 여기 이렇게 와서 a 더하기 b는 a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b가 1이니까 얌전하게 계산하면 식은 2분의 2 빼니까 빼기 2분의 1 되죠. 요게 바로 답이 되시겠습니다. 오케이. 별로 안 어렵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꼭 외워라, 이거. 내가 외우라는 거 무조건 외우세요. 필요 없는 건 내가 외우라고 안 하니까 있지? 외우라는 건 때려 죽여도 외워야 돼, 그거는. 그래야지 그 다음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수학 별거 아니야. 공식 많이 외운 놈이 장땡이야. 영어 별거 아니죠? 단어 많이 외운 놈이 장땡이라도 단어만 많이 알면 문법 잘 안 돼도 쭈르르 보면 대충 대충 해석이 돼. 그러다 보면 문법도 저절로 떨어지게 돼 있는 거야. 따라온다고. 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공식. 그리고 많이 푸는 거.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단어. 그죠? 그리고 많이 읽는 거.
자, 보자. 2차 함수 이거의 y절편이 5이고 여기까지만 딱 보자. y절편이 5라는 건 x에 0을 넣었을 때 y가 5가 나왔다. 그 얘기거든. 그렇지? y절편 구하려면 x 0 넣으라 그랬지. 그럼 요거 갖고 한번 해보자. Y equal ax 더하기 b인데, 아이고, 빼기 b구나. 빼기 b. 잘못 쓰면 큰일 날 뻔했다. 자, x에 0 집어넣자. 0 집어넣었다. 빼기 b는 그대로 쓰고, 그때 y는 얼마 넣어야 돼? 5를 넣어야 돼. 요거는 결국 0,5를 넣으란 얘기예요. x자리에 0을 넣고 y자리에 5를 넣으란 얘기야. 그럼 여기서 5는 뭐 나오니? 5는 지금 빵 나와 없고 빼기 b죠. 따라서 b는 뭐 나와? 빼기 5 이렇게 나오네. 일단 b 하나 구했고. 이거 <laughs> 발을 잘못 발라갖고 불을 꺼버렸네. 지금 낮인데도 밖에서 햇빛이 들어오는데 화면을 좀 더 밝게 하려고 내가 또 보조등을 하나 켰어. 켰는데 그 스위치가 땅바닥에 이렇게 있거든. 이동식이라서. 내가 얼떨결에 밟아가지고. <laughs> 자, 점 3,4 지나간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3,7이 참 3,4가 아니라 7이구나. 햇소리가 막 나온다. 앞에 게 x고 뒤에 게 y다 항상. 그러니까 x자리에 3을 넣고 y자리에 7을 넣으면 된다. 그 얘기야. 그래서 조금 전 y equal ax 빼기 b가 있었잖아. 근데 y equal 일단 식을 이렇게 바꾸자. 자, b가 빼기 5 있으니까 빼기 5 주니까 더하기 5로 바뀌죠. 그죠? 요 b에다가 빼기 5를 넣어봐. 이렇게 앞에서 구한 건 바로 집어넣어줘야 돼. 자, 이 식에다가 x에 뭘 집어넣어? 3. y는 7을 대입하자 이거야. 그럼 y 자리는 7을 대입하고 x 자리는 3을 대입해. 3 넣으면 a3 그렇게 쓰지 않고 3a 이렇게 쓰지, 그지? 5 이렇게. 그러면 3a는 2만 더하면 7이 되니까 2가 되지, 그지? 그럼 a는 뭐가 돼? 3분의 2 되네. 자, 따라서 a도 나왔네. 근데 물어보는 것도 뭐야? a 빼기 b. 꼭 그냥 넘어가지 않아. 꼭 한 번씩 딴지를 걸어요, 이렇게. 자, a는 3분의 2요. 빼기. 자, b는 아까 빼기 5였죠? 빼기 5. 3분의 2 더하기 5지? 식은 뭐 요렇게 써도 되고, 요렇게, 그죠? 요렇게 써도 되고, 또는 뭐 3, 5, 15 해갖고 3분의 17, 그죠? 이렇게. 가분수로 만들어도 좋고, 이렇게 대분수로 써도 좋고. 근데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이제 대분수는 잘 안 쓰고 가분수로 주로 쓰죠? 뭐 어떻게 써도 좋습니다. 다 대분수로 쓰면 5점 얼마인지 눈에 확 들어와서 좋은데, 이렇게 잘 안 쓰고 이렇게 많이 쓰죠. 컴퓨터로 이게 표기가 불편하거든, 이게 이렇게. 자, 그럼 일단 이렇게 7번까지 풀어봤고 또 20분이 훌쩍 넘어갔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1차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연결해서 함수하고 방정식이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네, 방정식은 거기 이제 얼마 숫자를 놓고 계산하는 건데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하자. 자, 수고했어요.